자, 오늘은 19강 어휘 첫 번째 문제 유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1번부터 볼게요. 다음 글에 밑줄 친 부분 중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 고르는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줄입니다. Historical evidence points to workers being exploited by employers in the absence of appropriate laws. 그죠? 네, 역사적인 증거가 네, 포인트 하면은 네, 지적하다라는 뜻이죠. 네, 이 노동자의 어떤 그런 네, being exploited, 네, exploit 하면은 네, 착취하다 이런 뜻이죠. 네, 노동자의 그런 착취를 네, 지적하였습니다. 라는 얘기죠. 누구에 의한 겁니까? 네, 고용주가 되겠네요. In the absence 하면은 네, 부재가 되겠죠. 존재하지 않는 것, 없는 것이 되겠네요. 네, 적절한 법의 네, 부재로 인한 이 고용주의 착취를 네, 지적하였다라는 것이죠. This means that workers are not always compensated for their contributions for their increased productivity as economic theory would suggest. 자, 이것은 의미합니다. 노동자들이 항상 네, compensate 하면은 보상하다라는 뜻이죠. 네, 보상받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들의 contribution, 그의 기여, 네, 공헌 이런 뜻이죠. 그들의 회사에 공헌한 그 대가를 네, 적절히 보상받지 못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for their increased productivity, productivity 하면은 생산성이네요. As economic theory would suggest, 네, 이런 경제적인 네, 이론이 네, 암시하는 것처럼 네, 제안하는 것처럼 그렇게 항상 보장받지 못한다. 그들의 공헌 기여라고 하는 네, 표현 적절한 것으로 확인하실 수 있죠. Employers will be able to exploit workers if they are not legally controlled. 자, 고용주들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exploit 하면은 네, 아까 말했듯이 네, 착취하다라는 뜻이죠. 네, 노동자들을 만약 그들이 are not legally 법적으로 controlled 어떤 여기서 control 하면은 뭡니까? 어떤 뭐 관리하다 정도? 네, 그 정도가 될 것 같네요. 법적으로 관리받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네, 노동자를 계속해서 착취할 것이다 라는 의미죠. Thus, the minimum wage laws may be the only way to prevent many employees from working at wages that are above the poverty line. 자, 그러므로 네, minimum wage law 하면은 네, 최저 임금법이 되겠네요. 최저임금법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To prevent A from B가 되겠죠. 네, A가 B 하지 네, 못하게 네, 막다라는 뜻이 되겠네요. 네, 많은 노동자들이 네, 일하지 못하게 어떻게 wages 어떠한 임금을 받고 that are above the poverty line. poverty 하면 빈곤, 가난 이런 뜻이죠. 빈곤선 위에, 즉 어떤 그 최저 시급, 네, 그러니까 인간적인 삶을 도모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돈이 되겠죠. 이거보다 위에 있는 임금을 받지 못하게 만든다 라는 표현은 네, 적절하지 않겠네요. 이거보다 네, below 낮은 임금을 받지 못하게 만든다. 즉 이거 위로 임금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minimum wages law라는 거죠. 최저임금법이라는 것이죠. This point of view means that minimum wage laws are a source of correcting for existing market failure, enhancing the power of markets to create efficient results. 자, 이러한 관점은 의미합니다. Minimum wage law, 최저임금법은 네, source 하나의 원천이 되는 것이죠. 네, 바로 잡는 겁니다. For existing market failure. 네, 현존하는 그런 시장의 실패를 바로 잡을 수 있는 원천이 됩니다. 네, 콤마하고 ing 쓰였으니까 현재 분사네요. 여기서는 뭐뭐 하면서가 되겠죠. 네, 어떻게 하면서 enhancing 하면은 강화하다라는 뜻이겠죠. 네. The power of markets, 시장의 힘을 강화하는 것이죠. To create efficient result. 네, 어떤 효율적인 그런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시장의 힘을 강화하면서 이런 시장의 실패를 바로잡을 수 있는 원천이 된다라는 거죠. 네, 5번의 강화하다 enhance 역시 맞게 쓰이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네, 4번 되겠네요.
계속해서 2번 보겠습니다. It is important to remember that a misunderstanding is never ended by an argument, but by an sympathetic desire to see the other person's view. 네, 중요합니다. 무엇이 기억하는 걸, 뭐, misunderstanding 하면 오해가 되겠죠? 오해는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argument 하면은 논쟁이 되겠죠? 논쟁에 의해서 결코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신에 뭐, sympathetic, 어떠한 동정하는 그런 욕구, 욕망, 네, 이런 것들에 의해서만 끝이 난다라는 거죠. 다른 사람의 시선을 볼 수 있는 이런 동정하는 마음으로 인해서 네, 오해가 해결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As Buddha said, hatred is never ended by the hatred, but by love. 부다 하면은 부처죠. 부처께서 말씀하시길 hatred 하면은 네, <coughs> 증오가 되겠죠. 네, 어떤 사람을 싫어하는 이런 증오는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증오에 의해서, but by love, 무엇에 의해서만? 사랑에 의해서만 끝날 수 있다라는 거죠. Here is an example. 여기에 예시가 있죠. Pat Duffy was selling cars for General Motors. 그죠? Pat Duffy는 네, 이 General Motors, 우리 GM이라고 하죠. 네, General Motors에서 자동차를 팔고 있습니다. If a buyer made a positive remark about the car he was selling, Pat would get upset at the customer. 자, 만약 구매자가 긍정적인 말, 네, 언급을 한다면, 그가 팔고자 하는 그 차에 긍정적인 말을 한다면, Pat은 네, get upset, 네, 화가 나다라는 얘기죠. 그 소비자에게 화가 나게 될 거다라는 거. 뭔가 어색하죠. 자기가 팔려고 하는 말, 차에 긍정적인 말을 하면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화가 난다고 하니까 뭔가 잘못되어 있겠네요. 네, 2번에 positive가 아니고 네, negative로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he would talk back to the customers and win lots of arguments, but he didn't sell many cars. 자, 그는 네, 말을 되받아치죠. 고객에게 말을 되받아치고 win lots of argument, 많은 논쟁들을 네, 이기다가 되겠죠. 네, 논쟁을 이겼습니다. 그러나 많은 차를 팔지는 못했다라는 얘기. 네, 그죠? 3번도 적절하네요. Finally, he learned to handle the customers, and here is how. 자, 마침내 그는 네, handle 하면은 네, 다루다의 뜻이죠. 네, 이 고객을 다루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이 여기에 있네요. If a customer said, 자, 만약 고객이 말한다면 this GM car is no good. 이 GM 자동차는 좋지 않아요 라고 이야기한다면 I would rather a Ford car. Pat instead of arguing said Ford car is a good and it is a fine company. 네, 차라리 포드 차를 사겠다라고 한다면 이 팻은 네, 논쟁을 하기보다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포드 자동차는 좋다. 그리고 좋은 회사이다 라고 얘기하죠. This made the customer speechless. 네, 이것이 고객으로 하여금 speechless. speech 하면 말이죠. 말이 없어진, 즉 할 말이 없어진이 되겠죠. There was no room for argument. 논쟁의 여지가 네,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Now, instead of wasting time arguing about Ford cars, Pat got off the subject and concentrated on the GM cars he was selling. 자, 시간을 낭비하는 것 대신에 그 포드카에 대한 논쟁으로 시간을 낭비하는 것 대신에 Pat은 got off, get off 하면은 네, 그만두다, stop의 의미가 되겠죠. 네, 그 주제를 그만두고 concentrate, 네, 집중하다가 되겠죠. GM 자동차, 그가 팔고자 하는 GM 자동차에 집중을 함으로써 더 많은 자동차를 팔 수 있게 되었다라고 보는 것이죠. 따라서 문맥상 적절하지 않은 것은 네, 2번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